연기 채권에 투자 아니면 후진국에 투자한다고 보고. 그래서 차입금 일을 주고 이래 투자 성과 나와서 이렇게 오는데 문제는 이렇게 빨간 글씨 쓴 거예요. 알파를. 알파는 엔화 지급해갖고 바트화 지급해도 주고. 그다음에 그거는 엔화 지급의 max 이렇게 딱 나오는데 요게 이제 문제인데 바트화 지급에서는 요 multiply 5배가 문제예요. 이게 레버리지인데 다음 시간에 설명해 드릴게요. 그래서 내가 투자 성과는 좋다 이거야. 그런데 주는 금액이 일정하지 않아요. 조정액은 약간 까주는 거고, 요거는 이제 더 일정한 부분에 지급을.
지금 알파가 1보다 커져 버리면 마이너스가 되니까 이게 다 여기에 우리 기관들이 갚아내야 되는 돈 아닙니까?
알파가 크면은 줄어들죠.
예.
오히려 줄어들죠.
예?
줄어들죠. 이게 커버리면은, 근데 이게 마이너스로 커버리면은 이제 더 깨지는 거죠.
그렇죠. 마이너스로.
그래서 계산을 해보면은 이렇게 총 상환 금액이 이렇게 커지는데, 그러면 요거의 수익 구조를 엔화 가치하고 태국어 바트 가치 했을 때 엔화 가치하고 태국 바트 가치가 여기는 엔화 가치는 오르고 바트 가치가 떨어질 때는 JP모건이 크게 유리한 구조를 만들어 놨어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는 태국은 요거 올라가고 여기 이렇게 할 때 다소 유리해요. 다소. 요 크게라는 게 5배수 때문에 그래요. 5배수. 그래서 이런 이슈제로 보면은 이렇게 하든 저렇게 하든 다 비싼 가격에 공정하지 못한 계약을 했어요. 그리고 이렇게 잔뜩 손해보는 걸로 끝났죠. 이슈가 이런 신의성실 안 하고 적합성도 없고
저게 무슨 말씀? 뉴욕 판결이 SK
이게 이제 얘들이 항상 이게 장외 파생은 항상 이 모간 JP 모건하고 SK증권이랑 이렇게 소송을 했어요. 이렇게 소송을 해서 난 못 주겠다, 난 주겠다. 니들만 제대로 위험에 대한 공지 안 했지. 그리고 이건 불공정 거래다 하고서 SK가 했는데 뉴욕은 얘가 졌어요. 그래서 이쪽에 3억 달러 지급하고 출자 그중에 1억 7천은 출자 받아서 대충 하는 걸로 끝났어요. 합의라고 그래요. 합의. 대충 키코드 북한, 미국에서 아마 합의했을 거예요. 해오라고 했더니 안 나오네.
네, 저런 문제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건 엊그제 나온 건데 이 뱅크 오브 아메리카 미국에서 전 세계에 뭐 엄청난 크거든요. 한 3천만 불 이 벤치마크를 조절해 버려요, 그냥. 태국 바트나 뭐 그런 거는 우습죠. 전 세계 지표를 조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일부러 가져온 거예요. 이 bank가 저거 했거든요. 왜냐하면 여기 보세요. 어? 내가 이 다 생략하고 manipulate benchmark. 왜냐하면 금리 파생에 지난 6년 동안 자기의 금리 파생 상품이 포지션이 갖고 있잖아요. 거기 유리하게 LIBOR나 이런 걸 조작한다니까. LIBOR를 조작하는 거나 저기 바트화 조작 어떤 게 쉽겠어요?
마트.
LIBOR를 이 있다 그래서 이 CFTC가 CFTC 미국의 감독기관이에요. 파생 감독기관이에요. 수요일 날 이게 이 미국 달러 swap ISDA 이 기구도 있는 거기에는 fix 또는 이것을 자기 고유한 파생상품 포지션에 유리하게 하기 위해서 조작했다 이거예요. 그래서 그리고 거짓 리포트했다. 그래서 어떻게 트레이더가 이 미국 규제나 이런 걸 피해가지고 조작했다. 왜 했느냐? Benefit하는 specific trading position. 자기 이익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해요. 그러니까 다 포지션 해놓고 벤치마크를 다 흔든다니까. 자, 우리 성과평가 한다고 칩시다. 다 이제 일했잖아요. 올해 일. 그러면 그 평가를 갖다가 마지막에 가가지고 갑자기 weight를 다 조정하는 거야. 내가 원하는 대로. 다 했냐? 근데 그 움직이는 거야. 네가 하나 했어도 너는 여기 100점을 주고 너는 20개 했는데 하나에 5점씩밖에 안 주는 거야. 지가 만들어내는 거예요, 그냥. 무슨 말인지 아시죠? 내가 그래서 reference rate라는 게 다 reference asset 이런 걸 다 조정해 버려요. 그러니까 제가 이게 월스트리트에 나온 건데 이거 뭐 500, 한 400억 정도 되는데 400억 벌금 먹었거든요. 벌금에 합의하는 거야. 그냥 잘못했네, 400억. 야, 야, 한 400억 먹어. 그래, 됐다. 이 정도야. 지금 뭐 몇 조 원 버는데 400억 벌금이야 껌값이지.
이게 얼마큼 벌었다는 게 그게 통계를 안 나오니까 아 자기 기업이니까 그걸 공개를 안 하니까 그냥.
안 나오죠. 그러니까 제 얘기는 뭐냐 하면 이런 상황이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을의 입장이고 고객 입장이니까 저분들이 우리한테 와서 이렇게 할 때
아유 깝깝해.
우리를 굉장히 생각해주고 우리가 안타까움과 절실함을 잘 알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걸 이용해서 막 굉장히 좋게 해서 특히 문제가 있다고는 안 하죠.
음, 음,
근데 우리는 계속해서 뭐가 가장 문제가 있으며 어떤 때 가장 우리가 유의해야 되는지를 꼭 물어봐서 하는 훈련을 하지 않으면 안 된다.
음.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또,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요 앞에 부분은 내가 요거 maturity하고 spot rate 이게 만기물이에요. 선물하고 현물 만기. 근데 이거 선물하면 설명하면 너무 기간이 길어질 것 같아요. 자, 수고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이제 집에 가자. 고기 찍어요. 맛있게들 드세요. 맛있게들 드세요. 어이씨.
네.